내구성 by 총 아야. 아야가 만든 거임? 아야가 만들어준 건가? 이거 뭐 나도 글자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효율 by 내가 한 척. 독케익. <laughs> 이렇게 하면 되잖아.
나도 내구도.
내가 한 것처럼
효율 by 독해 이건 뭐야? 진짜 이상한 사람이다.
공적을 훔쳤어.
이상한 원숭이 아니야?
오빌린 칼, 오빌린 칼, 오빌린 칼, 오빌린 칼. 헛.
음. 근데 여기서 살고 싶으면 여기서 살아도 되는데 우리가 <laughs> 진짜
어. 하부, 하부. 하부, 하부, 어.
혹시 다른 사람 보이스 좀 키워줄 수 있나?
하부, 하부, 하부. 하부, 하부.
문 열어줄게.
웃다! 어, 뭐임?
차원 곡괭이라고 다른 데 갈 수 있어.
우와! 별게 다 있어!
응, 여기 진짜 별거 다 있어. 이거 가.
와.
들어가.
기다려봐. 기본 증폭을 좀 키워볼게. 소리가 좀 작아.
응. 응.
<clears throat> 해브, 해브.
됐다. 여기다가 이제 집 지을 거야.
응. 우와! 아니, 집을 왜 이렇게 좀 삭막한
힘든데?
응.
데다 지었네?
앞에.
이런데 마, 성, 성품이 악한 사람들만 사는 곳이잖아.
저
마왕이나
약간 우리
아니,
악당
비주얼이랑 어울리지 않아?
누, 누가 이사
같은.
여기 니아 니아 있어.
왔는데 우리 집터를 욕해?
야, 쟤, 쟤가 우리
<laughs>
누구야?
집터 욕한다.
이거 봐봐. 성품이 사나운 사람들만 사는 거 맞잖아. 벌써 저렇게 화내는 거 봐. 안녕하세요.
아, 여기 할 거야.
안녕하세요.
어, 세, 어, 새댁 왔어.
네, 저 이사 왔어요. 그 걸어다닐 때마다 불러오는 그거, 그거 상당히 멋지네요.
어, 부러워? 이건 하나 줄까?
어? 어? 여러 개 있어?
하나 줄까?
여러 개 있어?
이건 아닌데 더 있긴 하징.
응.
자, 여길
음.
커플템 해줘, 커플템.
열어봐.
응.
독케익 양.
와!
선물이야.
하나밖에, 하나밖에 없구만.
태 사이 나쁜 마왕.
니아 왜 센즈임?
<laughs>
<laughs> 진짜 별로다.
모임, 이상함.
님 짱구, 짱구 그거 같, 짱구 캐릭터 같은.
응. <laughs> 중성마녀 이런 거?
어, 그거 닮았다.
웃겨, 웃겨. 근데 주인님, 저 말고 다른 원숭이가
응.
아, 진짜.
있나봐요? 여기?
저, 제가 또 다른 원숭이에요.
여기 조심해요. 여기 용암이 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런 미친. 원숭이 사고 쳤어요!
<laughs> 또 원숭이임.
주인님. 저런 원숭이는 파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요.
어,
웃겨!
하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어.
웃겨!
여기 사람이 없어.
무슨 소리예요? 저 지금 평탄화 중인데 주, 우리 마을을. 내가 없으면 우리
어,
아, 그래?
마을도 없어. 어.
웃겨.
오.
엥?
개쩌는 좋은 연밥은 무슨 효과가 있을까?
어딜,
먹어보자.
그거 엄청 좋아. 그거 한번 해봐.
오,
왜 이거 안 파지냐?
그거 이속도 빨라지고.
노란 심장이 생겼어요. 노란 심장이. 오, 쉣. 주인님. <laughs> 웃겨! 웃겨!
진짜 존나 애완동물이잖아.
<laughs> 웃겨!
아무것도 할 줄 몰라.
<laughs> 웃겨!
아무 쓸모도 없어.
웃겨, 듀짜짜이.
<laughs> 거짓말 치지
웃겨.
어어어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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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마!
휴.
웃겨.
거짓말 치지 마!
웃겨.
너, 케이가 너 이제 근데 뭘 하고 싶어, 여기서?
나 평타나.
음, 평탄아 빨리 여기 해.
딩딩딩딩딩.
이거 지금 우리 치카님이, 치카님이 시키셨다.
왜 노동을 해야 하지?
뭐야, 주인님 위에 또, 또 주인님이 있었다고?
살면 되는 것을.
아, 뭐야.
어.
아니야, 주인님은
나 좋은데 입양된 줄 알았는데, 나 좋은데 여기 일하려고 잡혀온 거잖아.
알았어.
일이나 해.
응.
일이나 해.
하.
치카 주인님이 시키는 거 해야 돼.
아니, 나 티컵 원숭이 아니었냐고. 애지중지 티컵 원숭이.
어, 티컵, 티컵 원숭이는 진짜 크네.
<laughs>
<laughs> 아니, 당신, 아니, 원숭이 씨.
어? 그러니까 이거 켜지지도 않아.
네.
원숭이 씨 지금 그 상태로 캘 게 아니야.
왜요?
춘모 고마워요.
왜요? 어, 나 티컵 원숭이야.
그렇, 그렇게 살 거야, 계속?
<laughs> 아니, 나 진짜로 티컵 원숭이가 되어버렸잖아.
아니, 폭유야?
응.
아니, 내려봐봐.
후, 후,
이거,
다.
응.
일단은, 일단 이거 들고 가서 철 세트라도 맞춰. 아니다.
후,
아, 진짜 이거. 안 죽을 거지?
후. 웃겨, 웃겨.
안 죽을 거지?
절대, 절대로.
자, 일단은 다이아 세트부터 만들어.
어.
우후!
<laughs> 독쌤,
독쌤 인챈트 할 줄 암. 우리, 우리 그, 그, 그 엔더런 했을 때.
인챈트 할 줄 알지?
응.
사실 이.
독쌤 인챈트 못했다고 그때?
여기 봐봐. 그때 못했어?
위.
독쌤 인챈트 할 줄 몰라?
위. 아니, 아, 그거 책장 가서 하는 거잖아.
할 줄 몰라? 일로 쭉 가면은 남봉님 집 있거든?
응. 응.
얘네한테 말을 걸면은 나뭇가지 삼십이 개랑 에메랄드 하나를 바꿔주거든?
아.
에메랄드로
응.
인챈트 할 수 있겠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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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수 금지, 수 금지.
여, 여, 여기, 여기, 여기 제작대 있거든?
아, 아니에요. 어. 응? 아닙니다, 주인님.
그래, 원숭아. 나 그러면은 믿고 맡기고 가도 돼?
긴장하여요.
아니면은 있어야 돼?
응. 어, 근데 돌아가는 길을 몰라. 집으로.
아까 알려줬
<laughs> 아까, 뭐, 아까 알려준 거에 역순으로 하면 된다고?
어, <laughs> 가운데로 가면 되잖아.
<laughs> 어떻게 함? <laughs> 그걸 어떻게 함? 한 번 보고 어떻게 외우냐고요.
아, 알았어, 알았어. 옆에 있을게. 일단 에메랄드 바꿔봐.
아니야. 어, 일이, 일이 있으면 하고 있어.
응.
나 오래 걸릴 것 같아.
그러고 인챈트 다 하고 와.
응? 네. 들어가십시오.
<laughs> 기다리고 있을게.
들어가십시오. 네. 이거 어려운 일이었구만. 자, 부추에다가 어, 가벼운 착지 실제로 두, 두 개 샀다! 실수로! 방금 산 건데 환불해주나? 마인크래프트.
안녕하세요.
어?
어, 이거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플레이.
그거 <laughs> V 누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거 대화하기 쉽지 않네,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까 많이 죽으시던데 안전지대로 오셨군요.
네, 아까 무슨 지네 같은 거, 어?
어?
죽었어.
복부는
어?
어, 아니야,
안전해.
하반신만 남았어.
투명화 있어.
어, 갑자기 이렇게
내꺼!
자.
대화하다가 이렇게 투명해지셔도 되는 거예요, 굉장히.
<laughs>
내 모자.
당황스럽긴 하네.
갑자기 당황스럽네요. 갑자기 대화하다가 이렇게 막 투명해져도 되는 거예요, 함부로?
저, 어, 왜 이렇게 된 거지?
역시.
<laughs> 갑자기 이렇게 대화하다가 중간에 갑자기 모든 걸 보여주시면 정말 곤란해요.
네?
지금 이 말을 다섯 번 했어, 지금.
야!
응.
가렸어요!
응.
<laughs> 저, 제 옷 못
네.
응.
보셨어요?
옷 못 봐요.
이거 내가 저,
<laughs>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아니, 머리만, 머리만 왔어요.
이거 참. 응.
아, 머리가 왔어?
네.
아야, 저한테는 없어요.
나도 안 보이는데? 나 머리 뿌려줬는데?
응. 응.
아, 또 훔쳤지?
근데!
또 훔쳤지, 독케익.
뭐임? 아니야, 나 안, 안 훔쳤, 안, 안
또 훔쳤,
이
훔쳤어요.
독케익 또 훔쳤지?
색깔이랑 세트 같은 옷이 들어갔나요?
안 훔쳤어요.
아니, 독색 훔쳤나, 훔친
저, 여기,
정말요?
거 아니야?
전 투명해요. 자, 제 배라도 갈라보세요. 자, 쳐라, 쳐! 배째! 안 먹었어! 배째! 어, 가른다. <laughs> 어, 가른다.
<laughs> 어, 아쉬운 거죠.
어, 춘애는 안 망설여.
아니요.
어.
<laughs> 없나봐요.
희영아, <laughs> 희영아, 이거.
네.
그, 옷을 잃어버려서 정말
야, 나한테 들어왔다.
우와! 안 돼!
당황스러우시겠어요.
어, 여기
아, 들고 있어요, 지금! <laughs> 들고 있어요, 지금!
<laughs> 어, 아니에요.
훔쳤네, 훔쳤어.
아니, 이거 왜 손에 넣기 해?
아니, 주,
훔쳤네, 훔쳤어, 이거.
아니야, 안 훔쳤어요. <laughs>
훔쳤네.
들려있다고요,
누명 쓴 거야, 누명
훔쳤다니까,
주세요!
쓴 거야.
거짓말쟁이!
응, 뭐,
아니, 방금 봤다고요!
거짓말쟁이 양치기 소녀.
자, 흥분하지 말고 제 이야기를
<laughs>
진정해.
들으세요. 나뭇가지를 주신다면 아무 문제 없이 돌려받을 수 있을 겁니다. 나뭇가지나 에메랄드를 준다면 이걸 돌려받을 수 있을 거예요. 흥분하지 말고 들으세요. 돌려받고 싶지 않아요?
에메랄드 줬어요. 에메랄드 줬어요.
에메랄드, 에메랄드 없어요?
하나 줬지 않아?
나뭇가지도 없어요?
하나밖에 없어요!
얘네 대화가 안 되는데? 어.
근데 원래 제 건데 왜 제가 에메랄드 <laughs> 지급해야 돼요?
<laughs> 법적으로도 그게 뭐지? 그 습득한 거 십 퍼센트 돌려받게 되어 있어요. 법, 법한테 따시, 따지시던가.
십 퍼센트 줬,
자, 여기 있습니다.
줬어요.
돌려드렸습니다. <laughs> 춘에 가져가자.
왜 자꾸 뺏어가요?
그래, 이제 빨리 줘. 빨리 줘. 에메랄드 또 받아볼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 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넣었어, 넣었어.
<laughs>
들어갔어. 다시 봐봐.
이거 사기꾼이야.
<laughs> 띠용아, 상자 찾으러 가.
상자를 찾아야겠어요.
어디 가요?
네. 저 상자 찾으러요.
어디 가요?
<laughs> 아니, 나 상자 찾아야 된다고요.
나뭇가지 하나만 주세요. 나뭇가지 좀 나와주세요. 나뭇가지, 나무 토막, 에메랄드 받습니다.
뭐까지 없어요. 저 묘목밖에 없어요.
나뭇가지, <laughs> 나무 토막, 에메랄드 받습니다. 나뭇가지, 나무 토막, 에메랄드
아니, 묘목밖에 없다고요.
그만 괴롭.
받습니다.
묘목밖에 없어요.
<laughs> 도망친다.
진짜 너무.
나, 나, 어.
아니, 그렇게 구걸하고 다니면 안 돼.
왜 안 돼? 두바이 거지 메타 안 돼?
어. 아니, 독쌤, 쟤도 두바이 거지야.
응.
디용이도.
<laughs> 뭐, 저 사람도 거지라고?
쟤도 두바이 거지인데 거, 거지끼리 뜯어서 뭐해.
에이, 퇴.
어, 여기 열어봐. 여기.
가난뱅이였잖아.
음, 이걸로 바꿔서 해. 근데 <laughs> 인챈트 어디까지 했어?
인챈트 잠깐만. <laughs> 그 진행 중이야? 순조롭게 되고 있어.
아,
걱정하지 마.
아, 습금지. 알겠어. 기다리고 있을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 어, 에코가, 어, 언제 왔어요?
어? 저도 에코, 에코가 들려요. 저 오늘 들어왔습니다. 신입, 신입 원숭이에요.
아, 오늘 왔어요?
응.
왔는데 가방도 있고 다이아 갑옷도 있고 바, 바지 그거 내도?
응. 응.
내도? 그거?
<laughs> 네? 바, 네더 바지요?
아, 뭐,
이거 저도 받은 거예요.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아, 색깔 바뀌네. 아, 맞아요?
선물 받은 네더 바지예요.
저도. 아니, 그런데 나는,
그렇게 하반신을 뚫어져라 쳐다보면 정말 곤란해요.
<laughs> 아니, 저도, 저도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아니, 나, 나보다 완전 좋은 거 입고 다니시는구나.
<laughs> 응, 응. 응. 응, 응, 응.
아, 좋은데요? 어, 좀, <laughs> 아,
이거 가져가면 안 돼요. 이거 여기 초대해준 사람이 저 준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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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좀 보기만 해볼게, 보기만. 아, 이렇게 생겼구나.
어, <laughs> 그렇게 뚫어져라 보면 곤란해요.
어, 어, 화장실 한번 안 가나? 어,
<laughs> 저, 전, 화장실 갈 때도 입, 절대로 입고 살 거니까.
아,
음, 입고 살 거니까.
화이팅. 저희 화이팅 하죠.
음, 음.
음, 뉴비들끼리 화이팅, 화이팅.
알았어요. 알았어요. 바지 뺏길 뻔했어. 쪼네한테 얘기해야지.
양동이.
망칠 수 있어서 안 된대요. 그래서 바뀌어 있어요.
안녕.
어?
케이가 안녕.
어? 원숭이 일 호 뭐 하고 있어?
나는, 나는 너보다 능동적인 원숭이야.
<laughs>
난 순행시키지 않았는데도 나이 사백 내구도를 부수기 위해서 왔다고?
어. <laughs> 넌 대단한 원숭이구나.
어떤데?
너는, 너는 조금 나은 원숭이네.
그래, 난 대단한 원숭이라고. 응.
저 원숭이는 내가 이겨야 될 텐데. 에휴, 절대로 안 돼.
못 이겨, 너는. 수고염.
저, <laughs> 저 원숭이보다 더 잘난 원숭이가 돼서 인정을 받고 말겠어.
응, 못 이겨. 수고염.
<laughs>
수고염.
저 원숭이가 나 약 올려.
나 엄청. 야, 너 다 털었어, 에메랄드?
어.
하하, 내가 에메랄드 지금 다 터는 중.
이런 원숭이 같은, 이런 원숭이 같은 이야기라고.
니아가 없지롱. 음. 에메랄드 이거 지금 내가 다 터는 중이지롱.
어, 뭐야, 모루가 부서졌어요.
아! 나 모로 인챈트 해야 되는데 니아가 모로 부숴서 인챈트 못해.
모루가, 모루가 부서졌는데?
아! 아! 사고 쳤대요. 사고 쳤대요.
그럼, 자, 모루, 모루 만드는 법. 나는, 나는, 나는 능동적인 원숭이 때문에 모루 만들 수 있지롱.
어, 어떻게 만드는 건데?
어, 어, 몰라?
너 대가리에 꿀벌 뭐냐? 귀엽다.
귀엽징.
응.
철 갖고 와야 돼. 철 공장이 여기 있지 않을까? 철공장 찾아보고 올게, 내가. 아니, 독케이크 다 털었어, 에메랄드.
응, 없어, 없어. 가, 가, 가. 여기 내가 품절 냈어. 가. 내구성, by, 총. 아야. 아야가 만든 거임? 아야가 만들어준 건가? 이거 뭐 나도 글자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효율, by. 내가 한 척. 오케이. <laughs> 이렇게 하면 되잖아.
나도 내고도.
내가 한 것처럼. 내가 개발한 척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케이가 내가 구해왔단다.
어! 역시 능동적인 원숭이야. 나 같은 수동 원숭이랑은 달라.
멋있지?
와!
어, 입고했다, 입고했다.
입고 됐어? 나 에메랄드!
어. 어, 나도 빨리 이 독케이크 다 먹기 전에 빨리 내가, 빨리, 빨리, 빨리.
아, 안 됨! 입고 안 됐음!
여기 입고됐는데, 여기, 여기 바꿔.
아, 거기 입고 됐어?
어.
내가 저 원숭이보다 더 많이. 내가 저 <laughs> 원숭이보다 더 많이 할 거야. <laughs>
나는, 나 내가 더 빨리 할 거야.
내가 더 에메랄드 많이 챙길 거야.
이래서 원숭이 두 마리를 키우는 걸까?
품절됐다.
서로 경쟁하게 하기 위해서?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누구야? 누가 또 에메랄드 가져온 거야? 누구야? 경쟁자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어떤 원숭이야?
내가 더 빨리, 내가 더 빠르게, 내가 더 빠르게, 내가 더 빨리, 내가 더 빨리.
내가 더 빨리 할 거야. 내가 더 빨리 할 거야.
효율 by 독해 이건 뭐야?
어, 그거 그냥 누, 저기 아야가 자기 이름 적어놨길래 나도 부러워서 고쳤어.
독쌤?
훔쳤어.
진짜 이상한 사람이다.
공적을 훔쳤어.
효율이랑 <laughs>
<laughs> 내가 한 척. 어떤데?
잘했어.
키키키키.
아주 잘했어.
난 똑똑한 원숭이.
내구성 약간 이상한 원숭이 아니야?
<laughs> 너가 더 이상해, 이 원숭이야.
뭐 지가 하지도 않은 거를 했다고 말하는 비열한 보다는
<laughs> 허언증 원숭이야. 나.
언제 원숭이야?
<laughs> 어, 나 허언 원숭이야.
어울리는데?
다 거짓말이야.
어, 된 거 같아.
됐어. 자, 됐다. 나 지금 교육받은 원숭이.
됐다.
Educated 원숭이에요.
어?
렉 걸린다.
됐어.
어, 렉 봐. 티케이가 너 아직도 하고 있어?
응, 응.
인챈트를?
응, 인챈트를 거의 다, 거의 다 했어.
너 정체가 뭐야? 넌 원숭이에서 강등이다.
넌 다 뭔데?
넌 진짜 아니다.
사정이 있었어. 넌 진짜 아니다는 또 뭐야?
뭔데? 미니맵 왜 만져?
됐다! 다 했다, 다 했다. 슉슉슉. 칼 안 만드냐고요? 그런 무시무시한. 난 칼 같은 거 없어도 돼. 으, 집에 가자.
캐만 나오는 건가? 이건 도감인가 그러면?
니아야, 여기 멀쩡하게 뚫어.
어, 내도 석영이 되네?
야, 저기 밖에 이 똑같이 생긴 돌멩이가 얼마나 많은데 여기를 <laughs> 파내가지고
아니야, 없어.
집 파먹은 걸 만들고. 너 이거 춘애가 알면 널 가만히 둘 것 같아?
네더렉이 됐는데 이거는? 아.
춘애가 알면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
쭈넨, 쭈네는 날 사랑하니까.
그리고 너 머리에서 자꾸 꾸정물 같은 게 나와.
어. <laughs> 꿀이야, 꿀!
<laughs> 꿀, 꾸정물인 것 같은데 갈색인데? 어, 니아 간다. 어떡함.
진짜 살려줘! 제발, 제발! 아, 이거 살려줘! 제발! 아, 제발! 케이가 너 진짜 사람 아니야.
아니 왜 아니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너, 너, 케이가 너 진짜 사람 아니야.
아니 왜 아니 니아 나는 너가 좋아서 들어간 줄 알았지.
너 지켜보고 있을 수 있어? 너, 너 진짜 사람 아니야. 뭔 소리야? 너 진짜 사람 아니야.
<laughs> 아, <laughs> 아무튼 지나가는 데마다 꾸정물 흘리고 말이지. 이건 춘애가 만든 건가? 예! 니아야 지네온다! 튀어!
칼을 안 사 뒤지셈.
너가 잡아.
니아야 지네온다!
야! 야!
살려줘!
이거를 왜 나, 우리 내 갖고 와!
니아야 지네온다! 어떡해! 죽고 싶지 않아!
죽어, 도케이. 죽어, 도케이.
아니 <laughs> 살려줘 제발! 니아야! 용암을 니아야 제발 문을 닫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살려줘!
아, 너무 아프다.
<laughs>
아, 잠깐만, 너무 아파, 나도. 어? 아, 씨발, 좆됐다.
야!
아!
니아를 괴롭히지 마라!
칼 만들라 했어?
야 이겼어 이겼어.
정말 슬프구나.
이겼어 이겼어. 어때?
진짜 이 나쁜 놈아. 어,
어 춘애 왔다.
뭐야?
자동꽃, 자동꽃 농장 만들기 있어.
후후후. 후후후.
뭐해? 다 했어? 드디어?
음! 짜잔.
드디어 다 했구나.
자동꽃 농장 만들기.
드디어 다 끝냈어. 나 이제 뭐 하면 될까?
이제 진혜야 모기한테는 안 죽는 거구나.
음, 음.
어?
살려줘, 제발, 니아야!
아, 동그라미 땡,
어, 이 미친. 어, 뭐지? 어떻게 날
야, 연맛 받을
동그라미 땡.
공격할 수, 아, 어, 뭐야, 여기
사람.
왕복콩에 싹이 나면 만원요
있었어.
연맛 받을 사람.
고마워요.
개쩌는 연맛 받을 사람.
어? 저요, 저요.
음, 나수.
주인님, 사료인가요? 와, 와, 와. 와, 와, 와.
어?
주인님, 그리고 해골이 저 공격합니다. 죽여주십시오.
아니, 여기 시키는 대로 할게요, 여러분. 유튜브에서.
노예가 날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난 칼이 없어. 나는 비전투 노예야.
너 칼 인챈트 안 해왔어?
어, 칼은 안 만들었어.
이런 미친 무슨 소리야.
곡괭이만 두 개 만들었어.
도대체 뭘 하다 온 거예요?
<laughs> 거기 많은 일이 있었, 많은 일이 있었사와요. 야, 좀 있으면 로또 안 돼, 로또. 너네 로또 했어?
아, 로또. 자, 로또 선착순 한 분 천 원 내시는 분에게 이 로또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캬! 감사합니다. 천 원, 천 원, 천 원 감사합니다. 나 이렇게 벌어먹고 살아, 얘들아.
아우, 힘들다, 진짜. 이거 연주나 해, 옆에서.
<laughs> 너무 고마워요.
잔머리.
케이엑씨.
네!
옆에서 이거 연주나 하세요.
다이아가, 아, 아, 사십.
알겠습니다. 손님이 왔어.
아, 종이를 안 가져.
떠돌이 상인. 그가 왔어.
아, 아, 맞다.
떠돌이 상인.
뭔 노래야?
상인이 왔어. 떠돌이 상인. 그가 우리 동네에 왔어.
죽순 캐와, 독쌤.
<laughs>
죽순 캐와.
어, 네?
죽순 캐와.
죽순.
독쌤.
죽순 말이십니까?
어.
어디서 캐오면 되지요?
응. 그건 네가 찾아야지, 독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죽순 실시!
실씨 빨리 갔다 와라, 실씨.
예!
빨리 갔다 와, 재빨리 갔다 와. 발 보인다.
나는 죽순을 찾으러 간다네. <laughs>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죽순, 죽순을 가져가지 않으면 쫓겨난다네. 아, 제발 안 돼. <laughs> 어, 뭐지? 나는 야간다 내 죽순 찾아서. 나는 야간다 내 죽순을 찾아. 하지만 죽순은 없는 걸지도. 이 근처에는 없는 걸지도. 이게 뭘까? 뭔가 귀엽게 생긴 것 같아. 애기 좀비, 아가 <laughs> 좀비가 나타났네. 이런 씨발, 이런 미친 거지 같은 동네.
아, 맞다. 흑강검이 있었어. 아이고, 안 돼! 남의 거라고 돌려줘야 한다고. 나에게는 빌린 칼이 있다네. 노래가 진짜 많다. 게임 오브 스론도 있어. 케이크가 모험을 떠나는데 빌린 칼을 들고서 간다네. 케이크가 모험을 떠나는데 빌린 칼을 들고 간다네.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얼마나 쓸지 모른다네. 오 빌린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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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빌린 칼. 두 시간이면 전부 다 해결한다네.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빌린 칼을 들고 간다네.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아무튼 들어보셈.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우와, 수박이다. 아, 물개다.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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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탕수수 이런 데서 많이 자람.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해골 따윈 쉽게 잡는다네. 오 빌린 칼, 오 빌린 칼. 응.
이렇게 되는데 왜 난 이렇게 안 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툭, 툭, <laughs> 툭, 툭,
저기 보여, 독,
꽃에다가 하라고?
툭, 툭.
카트 조립.
독쌤, 일로 와봐.
명, 명령, 명령을 다
여기 이거 보여?
어.
했습니다요.
근데 그럼 여긴 얘는 키가 안 커서 어떡해?
잘했어, 그래도.
<laughs>
남은 죽순, 남은 죽순이고, 이 위에 거,
이건 자연산 죽순이니까. 음.
위에서, 위에 있는 죽순 캐서 여기다 해주라, 다시.
응?
어.
<laughs> 사람은 밝아.
<laughs> 나 있잖아.
밝아지고.
이거 이름은 사탕수수야.
응,
죽순인 줄 알고 죽순 나오는 바이옴 찾으러 갔다가 깨달았어.
독, 응,
네가 원한 건 사탕수수였는데 말을 개똥같이 했다는 사실을 알았어.
응.
아!
내가 채팅으로 다시 쳤다니깐.
<laughs>
응, 알겠어.
야, 원숭이랑 인사했어.
안녕하세요.
현무암으로
원숭이,
안녕하세요.
애완 원숭, 티컵
원숭이시구나.
안 되네, 현무암은.
원숭이야.
음.
티컵?
아!
네.
티컵이라고요?
바로 원블록을 만들 수 있다고?
네.
응, 존나 커.
티컵이에요.
현무암으로 안 되네?
티컵입니다.
아, 티컵이, 티컵이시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남부,
티컵 처음 보죠? 네.
남부 대통령인데요.
뭐?
이 사람 대통령이야.
대통령님이셨어? 아이고,
예.
고개를 조아려라.
아이고.
이걸로 하면 되겠지?
아이고,
예.
아무거나?
아이고. 충성.
아니 뭐 아, <laughs> 아, 근데 그치만 남부 대통령의 자리를 버리고 여기 그 중부의 개가 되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네. 응. <laughs> 뭐야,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왜 버린 거야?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내 노예임.
처음부터
내 노예임. 응.
응, 응.
그래서,
티컵은 처음 보네요.
응, 여기 있습니다.
T컵이 많이 신기한가 봐.
응?
T컵 얘기를 한 세 번을 했어.
바니. 응.
어.
D컵이라고?
너무 뚫어져라 보면 안 돼요.
D컵 말고 T컵.
응.
아, T컵.
음.
너무 틀어져라.
응.
그러면은
어?
음, 톡.
티, 티컵님
음, 음, 음. 네.
여러분들 얘 뭐였지?
선물이에요.
어? 헐, 이거 뭐죠? 정말 <laughs> 징그럽게 생겼네.
머리에 쓰는 거예요.
우와.
머리.
이거, 어?
아, 귀여워.
머리에 쓰는 거예요?
아, 귀엽지?
아, 너무 보고 싶어.
네.
귀엽다.
아, 봐야겠어.
뭐야, 그럼 뼈가루 그냥 먹어가지고 나온 거 아니야?
에프오 눌러봐.
아! <laughs>
진짜
<laughs>
와, 진짜 귀엽다.
귀여워.
이런 건 어디서 구하나요?
이런 거 좀비랑 이런 거 잡으면은 막 나와요.
어, 몸, 존내 잡아주는
아, 좀비 잡으면 나오는구나. 이 딸기머리 같은 것도 뿔 달린 딸기도 좀비 잡아서 얻으신 거예요?
음.
이 신발도?
맞아요. 맞, 아, 이 신발이랑 이런 거는
오.
어? 왜 안 되지?
보스 잡아야 되는데?
니니아는 또 안 되나? 조약돌 만드는 건가?
오.
티컵님도 보스 잡아야지요.
하.
아, 보스 잡으면 주는 거구나.
이름 냅두고 티컵으로 부르네.
이야.
응.
역시 대통령 각하십니다.
그렇지, 그렇지.
역시 대통령 각하십니다.
음. 그래, 저랑 이야기할 때 항상, 항상 그렇게, 그렇게 그 자세로 이야기하도록 하세요.
정말 굉장하다. 알겠습니다.
멍,
알겠습니다.
예, 예.
멍청이 대화 이거 나가,
알겠습니다.
멍청이.
멍청이 대화 나가서 해주세요.
조약돌 아니야, 이거?
<laughs>
멍청이 대화 나가서 해주세요.
아이고. <laughs> 잘 알아. 어? 음악 들려줘서 키운 사탕수수 어때?
오!
클래식 들은 사탕수수.
잠깐만.
야, 미친.
새우깡처럼.
뭐 하나 빠졌네?
새우깡은 판소리도 듣는데요. 그 사실 알고 있어요? 춘애양.
뭐, 뭐라고요?
잘못된 정보였어요.
뭐라,
새우깡이 아니라 맛동산이래요.
뭐라는 거야?
그럼 쓰는 건가?
맛동산은 클래식을 들려줘서, 들려주면서 만든대요.
어?
사실임. 과자 뒷, 봉지 뒷면에 써있음.
어, 이거, 이거 뭐 필요했죠? 이거 뭐죠, 이름이?
나 넣었는데 안 나와.
오, 사탕수수, <laughs> 사탕수수.
그럼 맛동산이 더 잘 자라나요.
사탕, 자라, 자라버려라, 자라버려라.
잘로 만들었나?
<laughs>
<laughs>
어, 진짜, 진짜 진-
당신은 나에게 이 피아노를 준 걸 후회하게 될 거야.
정말 후회하고 있어, 벌써.
<laughs>
될 거야가 아니고, 벌써 후회하고 있어, 나는.
어.
난 지금 일 분 일 초 계속 후회하고 있어.
<laughs> 일 분 일 초 매일 후회된다고요?
후회 연속이야, 지금. <laughs>
<laughs>
그냥 광대 원숭이 초대해버렸네.
지금 후회 연속이야, 나는.
후회의 연속이라고 했다.
크크.
정말 나쁜, 당신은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케이가 근데 지옥에서 북부 가는 길 무너졌는데 혹시 아는 게 있니? 단서가 있니?
지옥에서 북부 가는 길 아는 거 있냐고?
어, 지옥을 북부 가는 길 무너졌어.
무너졌다고? 왜 무너졌어, 거기가?
어, 와봐. 진짜 길이 없어졌어.
잉?
응?
대통령님 비상입니다.
네, 지금
길이, 도로가 끊어졌습니다.
제가 안 그래도
어.
네.
그래서 케인 양 마지막에 어떻게 왔는지 길을 다 부시고 오신 건지 물어보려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아, 그러면 제가 길을 좀 만들 찾아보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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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를 의심하시는 건가요? 저를 의심하시는 건가요? 아니, 모종의 이유로 여기가 그거 홀 된 거지, 그거 홀. 무슨 홀이지? 개떡아? 그, 그거? 무슨 홀이더라?
어, 야, 근데 서버 좀 이상한데?
아니, <laughs> 아, 싱크홀!
안 따지는데?
그래요, 싱크홀 말한 거예요.
오케이님의 처형식이 추, 축하드려요.
아! 안 돼!
맞나?
축하드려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임? 나 죽게 돼요. 어, 아니, 수동이라고, 저기요.
죽어라 독케익.
그러면 거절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도망가! 아!
케이가 너 끌려가?
살려줘!
케이가 잘 가.
살려줘! 아우, 감사합니다.
케이가 잘 가.
감사히 죽겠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음, 어.
수동 에이피아이 너무 멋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 아. 에?
즉사.
나 모든 것을 잃었어, 개떡군. 즉사, 아니.